남편이 잘 챙겨주는 열 살 어린 이십 대 여직원이 있었어요. 남편은 좋은 조건으로 이직했습니다. 원래 다니던 회사가 워낙 힘든 점이 있는 회사였고 그 여직원도 힘들어서 남편에게 자문을 구하다가 남편이 그 여직원을 추천하여 그 여직원도 다른 곳으로 이직을 성공했습니다. 그 뒤로 명절이나 연말에 그 여직원이 안부를 묻는 것 같았는데 이직하고 감사의 의미로 향수랑 셔츠를 선물했더라고요. 제가 그 여직원이었다면 향수나 옷 선물은 피했을 것 같은데 둘의 관계를 의심하는 게 아니라 굳이 향수를? 굳이 셔츠를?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저라면 가족이 다 같이 먹을 수 있는 과일이나 한우 세트를 선물했을 것 같습니다. 얼굴도 알아요. 막 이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걸 떠나서 부인 입장으로서 기분이 좋지는 않더라고요. 남편도 제가 이 말을 가볍게 꺼내니 하고 대수롭지 않게 말하긴 했어요.
그러게.
긁어부스럼할 마음은 없지만 기분이 좋지는 않습니다. 물론 저도 같이 선물 받고 싶어서 이러는 건 절대로 아니고 전 예전에 직장 상사한테 사모님 쓰시라고 화장품 세트 선물한 기억이 있거든요. 아내 입장에서 내 남자의 향기와 입는 옷을 미혼녀가 골라서 선물해준 게 싫어서요. 이런 불쾌한 감정은 저만 느끼는 걸까요?